한국기독실업인회 CBMC가 지난 13일 만민을 위하여 기치를 들라는 주제로 46회 한국대회를 개최했습니다. 비즈니스 세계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한다는 CBMC 비전을 다시 세우며 기독 실업인으로서 가정과 일터, 사회에서의 역할과 사명을 찾기 위한 예배와 워크숍, 특강 등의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조홍현 기자입니다.
포항 극동방송 어린이 합창단의 찬양으로 막을 연 2019 CBMC 한국대회. 기독 실업인으로서 세상에서 신앙의 기치를 들고 달려온 모습처럼 전국 각 지역 회장들은 당당히 깃발을 들고 대회에 입장합니다. 미주와 중국, 일본과 동남아 지역 한인 CBMC 회원들을 포함해 전국에서 3천여 명이 넘는 회원들이 이번 대회에 참석했습니다. 이승률 CBMC 중앙회장은 국가적 과제인 한반도 통일과 세대 간의 융합, 경제 위기의 회복을 이루기 위해 이 땅에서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고 길을 열고 장애물을 거두는 일에 CBMC가 앞장서자면서 대회에 참석한 회원들을 환영했습니다. 또 자라나는 차세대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올바른 리더십의 본을 보이자고 강조했습니다.
우리 CBMC는 이 한국과 세계를 통하여 미래 사회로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46차 경주 한국대회가 정말 성문으로 나아가서 만민을 위하여 기치를 내거는 새로운 도전과 개척의 사역을 감당해 낼 줄 믿습니다.
어려울 때 더욱 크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 그리고 새 문을 여시는 창조력. 이건호 순복음 대구교회 목사는 하나님은 때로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시고 궁지에 빠지게 하실 때가 있다면서 그때에 비로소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움을 볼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건호 목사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귀중한 시간에 지금껏 한 번도 해보지 못했던 기도를 하고 한 번도 가지지 못했던 꿈을 꾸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궁지를 허락하시는 이유는 그 크신 하나님이 계속해서 새로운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려고 궁지도 허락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두레수도원 김진홍 원장과 조소환 마케팅 그룹의 조소환 대표, 횃불 트리니티 신학대학원 대학교 김윤희 총장 등이 특별 강연에 나서 CBMC 회원들이 가져야 할 신앙적 전략과 정신을 공유했습니다. 조소환 대표는 마케팅 전략과 창조 경영이라는 주제로 가장 어려운 때에 과감히 변화하고자 하는 자신감과 도전에 대해 강조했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찾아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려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이게 어디 성경에만 해당될 거예요? 우리 일상하고 똑같다는 생각을 저는 수백 번 합니다. 안 된다고 얘기하는 것이 그게 질병이지 안 되는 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항시 기업가 정신을 얘기할 때 변하려고 노력을 하고 도전하려고 노력하고 그 다음에 크리에이티브를 가지고 움직이면 됩니다.
절벽에서 떨어질 때 그 어느 때보다 높게 날아오르는 독수리처럼 각 지역 CBMC 회원들은 세상 가운데 아름다운 모습으로 나아간 기독 실업인의 사역들을 공유하고 감사를 나눴습니다. 한국 기독 실업인회는 국가 위기를 극복하고 일터 사역을 통해 사회를 변화시켜 킹덤 컴퍼니의 소명을 충실하게 감당하는 능력 있는 크리스천으로 나아가길 다짐했습니다. C채널 뉴스 조홍현입니다.